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좀 색다른 메이크업을 배워보고 싶어서 선생님 작업실에 찾아왔는데요. 선생님은 화보랑 룩북 너무 예쁘게 하셔서 제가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저는 지금 현재는 주로 브랜드들과 촬영 쪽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이번에 새롭게 작업실을 오픈했습니다.
음, 음,
여러분, 방법적으로 레슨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정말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제가 했던 스타일과 다른 메이크업을 배워봤는데 그럼 같이 선생님 수업을 들으러 가시죠. 고고!
입 주위 지금 건조한 데가 어디라고 하셨죠?
약간 이, 이쪽 뜨고 여기가 항상 이렇게 좀.
그렇죠? 음. 여기 건조하죠? 건조하긴 하네. 가격도 괜찮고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많이 건조한데 뜬 데다가 살짝 눌러놓고, 에, 에, 멀티밤.
아, 그냥 멀티밤이에요.
음.
음. 선생님 발라주신 거 다 촉촉해요.
대단하죠. 그쵸?
응.
촉촉한 느낌이죠. 면세가면 한번, 예, 저도 지인이 이거 추천해줘가지고.
뿌려주신 거예요?
이거 면세에서는 그래도 좀 저렴하겠는데 원래는 비싸대요. 저는 이거 엄청 많이 쓰는데, 뭐 제가 에스파에 있었기도 했지만 에스파 거 중에서 선크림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건조하신 분들한테 많이 쓰는데 그냥 휴가 갔을 때도 이거 올리브영에서 사고 나왔잖아요.
음.
거기 다니는데도 급하게 없을 때 모사지 하다가 근데 이거 썼어요.
<laughs> 음.
되게 촉촉해서.
음.
음. 이제 피부가 특히 만약에 건조하거나 볼 쪽 있잖아요. 그쪽은 손으로 기초로 스킨케어 하는 게 제일 촉촉하게 돼요. 제일 따뜻한 손 때문에 흡수가 잘 되거든요.
음. 음.
베이스는 얇게 일단은 잡아놓고 아이 메이크업하고 눈썹 다 끝나고 저는 한 번 더 훨씬 지속력 오래가고 탄탄하거든요.
음.
커버도 좋고 오늘 아주 피부가 촉촉 탱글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음. 제가 약간 여름에 요철이 막 올라와요. 짜잘짜잘하게 막 피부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피지 때문에 이렇게 조금 조금하게 올라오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음. 음. 그런 것도 그렇고 좀 건조해서 막 올라오는 그런 느낌.
음. 에어컨 밑에 많이 있으세요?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건조해가지고 유분 만들어내면서 밸런스가 깨져서 그런 것 같긴 하거든요.
음.
그럴 때는 일단 미스트 많이 뿌리면서 whitehead 쌓이지 않게 모공 청소도 잘 해주시고 뭐 각질 정리라든지 여름이다 피지가 많다 보니까 더 그럴 수도 있고 건조해서 오히려 더 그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에어컨을 많이 쐬다 보니까 가볍게 수분 같은 거는 잘 여, 여름에도 잘 써주셔야 되긴 오히려 한여름에 피부가 뒤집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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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잘짜잘하게 다 올라왔을 때는 메이크업을 막 어떻게 해도 막 티가 나더라고요.
맞아. 그때는 파우더 일단 무조건 써야 돼요.
네.
요철 있는 피부나 모공 큰 피부에는 사실 광택나게 그 부위는 하면은 너무 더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광택은 제일 깨끗한 부위 정도 요런데 광택 쪽에 내면 되고 이런 요철 있는 부위는 프라이머 살짝 쓰고 나서 파우더로 마지막에 덮어주는 게 제일 깨끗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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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깔끔하고.
트러블 나고 좀 가라앉은 부분 막 각질이 있고 건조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럴 땐 어떻게 커버하는지.
각질 뜬 부위는 최대한 눌러서 발라줘야 돼요.
음.
컨실러건 뭐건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더 각질이 일어나고, 일단은 각질은 먼저 정리를 조금 패드 같은 걸로 정리를 조금 하고, 그래도 백 퍼센트 안 떨어지거든요.
음.
좀 촉촉하게 조금 발라놓고, 그리고 촉촉한 게 흡수되고 나면 거기 위에 컨실러로 눌러주듯이 바르고, 눌러서 막 쓸어주기보다는 조심하게 톡톡톡 치면서 경계를 좀 풀어주면 뜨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파우더를 살짝 눌러주고, 각질이 있으면 최대한 걔네들을 안 일어나게 해야 돼요.
음.
이렇게 이제 거의 다 일 차 베이스를 살짝 해놓고, 눈두덩이가 좀 부어 보이지 않게, 쌍꺼풀이 없으시면 아무래도 좀 부어 보일 수 있잖아요.
음. 음.
프라이머를 조금 음영 컬러로 살짝 잡아줄게요. 눈이 잘 번지시고 하니까. 눈 위로. 눈을 떴을 때 제일 처음에 컬러가 여기 일 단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그거를 자연스럽게 펴주는데 여기 정도 아이 홀 여기까지 아몬드 모양으로 쏭 이렇게 들어가고, 대신 경계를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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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짝 살짝. 그러면 눈매가 하나만 발라도 그냥 슥 이렇게 일 단, 이 단, 삼 단 그라데이션 되니까, 이 차이가 이제 일반 분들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어, 참 잘해 보이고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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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윽해 보이는데 그 차이거든요.
음.
여기서 한 컬러를 그라데이션을 잘해주면 돼요.
음.
메이크업을 좀 할 줄 아시는 분들은 그냥 컬러만 또 다르게 써봐도 되게 달라 보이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컬러가 바꾸기가 원래 쉽지가 않아요. 자기가 쓰던 거에서 또 어색한 것 같고, 평소에 조금 안 쓰던 건데 좀 잘 어울릴 만한 걸로 해보자면 저는 빈티지하게 이런 것도 예쁘고요.
음. 맞아요. 음.
겨울이고 약간 연말이고 하니까 조금 힙하게 이런 거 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펜슬도 타입이 너무 바로 픽싱돼서 하드한 것보다는 살짝 크림처럼 잘 퍼지는 걸로 해주시는 게 훨씬 쉽기는 해요.
음.
또 그렇다고 선명 라이너 이제 사이사이 점막에 채우실 때는 이제 조금 약간 하드해서 딱 픽싱 되는 게 좋은데, 이렇게 무쌍이신 분들은 넓게 약간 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부드러운 타입이 더 좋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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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가 제일 많거든요. 눈을 떴을 때 탁 보일랑 말랑 하는 정도로 눈 떠보시고요.
음.
여기 걸쳐지는 이 부분 다 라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눈이 경계가 훨씬 부드러워 보이거든요.
음.
근데 잘 펴야 돼요. 한번 그 부분 경계를.
음.
부드러워서 정리가 깔끔하게 잘 돼요.
음.
눈을 딱 썼을 때 걸치게 보일랑말랑. 일단 일 차적으로 라이너는 이 정도로.
이걸로 펴줘요.
여기 대신 펜슬 부분은 많이 안 닿고 여기 위에 일 차 단계로 음영을 어, 색깔이 예쁘다.
음.
은하게 깔아주는 거예요. 이때는 브러쉬를 세워서 왔다 갔다 하면 좀 더 쉬워요. 애교살 부분에 쫙 똑같이 톤을 맞춰주시고요. 살짝 스모키 봐도 예쁠 것 같은데요? 되게 부드러우면서 신비감 있게 하려면은 선처럼 저는 딱 끊긴 듯한 느낌보다 블렌딩이거든요. 일단은 얘를 속눈썹 사이사이 걸치는 위에가 점막에 발라주면서 어디까지 바르냐면은 살짝 속눈썹 사이사이 밑으로까지 살짝 넓게 펴주는 거예요.
음.
범위를. 고객님은 눈매 보니까 여기 안까지는 조금 지워냈어요.
음.
펜슬을 너무 안까지 하면은 고객님 눈 모양이 따라 올라가는 게 눈에 확 띄어서 펜슬 점막을 여기까지 살짝 해주고 여기 섀도우로 바깥쪽 있잖아요.
음.
여기.
음.
여기를 잡아주니까 여기 조금 비워놓고 하면 눈매가 좀 커 보이긴 하거든요. 이제 여기 애교살을 조금 도톰하게 만들어줘야지 중안부가 짧아 보이잖아요.
음.
깊이감이 점점 생기면서.
완전 다른 눈이 됐어요.
어, 그쵸. 근데 이제 눈만 보면 아, 너무 이제 진한가 하다가도 나중에 전체적으로 블러셔랑 눈썹이랑 같이 들어가면 확실히 자연스러워 보이고. 뜨시고 아래로 여기는 앞머리 여기 찍을 때 좀 시원하게
음. 음.
이렇게 눈 중앙 동공 쪽 너무 많지 않게 중앙에서 딱 찍고 손가락으로 톡톡톡 약간 빚어들듯이 이 정도만 해주셔도 돼요.
음. 음.
근데 여기 너무 멀리까지 안 가셔도 돼요.
음.
일 밀리미터 정도 섀도우로 블렌딩 해주시면 눈매가 조금 앞에가 더 짧았던 게 이렇게 완만하게 보이거든요.
음.
살짝 웃어서 원래는 일자로 말고 살짝 라운드로 조금 벌려주는 거예요.
음.
좀 이렇게 위로. 여기서 딱 너무 일자로 뻗는 것보다는 살짝 감싸주듯이 조금 나가주면 괜찮아요.
음.
정면 딱 중앙 왔다 갔다.
중앙.
이 섀도우는 잘게 잘게 터치할수록 얼룩이시거나 가루가 날리거든요.
음.
해서 그냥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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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면적을 너무 많이 떼지 않는다. 예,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잘하시네. 바로 점점, 어, 점점 위로.
뒤로 살살.
그쵸? 살살 위로 올라가는 거. 그렇게 되면 음영. 맞아요. 네, 네, 한번 잡아주는 거.
뒤에서
처음에 앞에서 뒤로 나가다가 마지막은 네, 그렇게 한번 잡아주면 깔끔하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음.
음. 그랬어. 나중에 완성본 나보다 괜찮은 거 아니야? 할 수 있을까?
저 펜슬 진짜 오랜만에 써봐요.
약간 둥글게 모양을 만들어준다 라고 눈 모양을. 그렇죠. 네, 맞아요. 하고 어차피 펴주면 되니까 예쁘게 안 하시고 그냥 듬성듬성 눈 도톰하게 돼 있는 데까지 싹 깔아버리면 돼요.
음. 너무
여기 좀 비었거든요.
네.
눈매 어차피 기시기 때문에 조금 이런 식으로 어 예쁘게 채워줬어요. 슬쩍 어 쓱쓱 맞아 정리해준다는 생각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서 잘하시는데요?
네, 마스카라.
한번? 네.
저는 이렇게 지그재그해서 뽁 하라고 배우긴 했는데 맞아요.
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어. 근데 조금 더, 더 뿌리에 닿게 이쪽으로 많이 향하지 않고 이거는 앞쪽 콧대 쪽으로 향하게 중간 끝 부채꼴 모양으로 쫙 펴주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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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에 진짜 없어가지고.
아니요, 이 정도면 괜찮아. 바를 게 있다는 거거든요. 묻혀서 바르는 거는. <laughs> 요거를 눈 중앙에 살짝 발라보세요.
이렇게 이 정도?
음, 음. 네, 이 정도.
저 이 정도지.
중앙 탁 찍어요. 밀착을 쫙 시켜줘야 돼. 요 정도 느낌 눌러주듯이 서주듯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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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와이프, 그쵸?
아.
그러면은 브러쉬보다 훨씬 잘 돼요. 밀착감이, 그죠? 음. 컬감이 조금 부슬부슬한 거는 밀착이 일단 돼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조금 눌러주면서 하면은 더 색감이 잘 올라가요. 이제 진하게 갔기 때문에 눈썹은 조금 너무 뾰족하게 가면은 너무 강해 보일 것 같아서 지금 선이 여기 위에 뾰족하게 올라와 있는 눈이잖아요. 약간 아치형 살짝?
음.
그래서 조금 도톰하게 살짝 가줘도 되는데 여기 밑이 너무 도톰하면은 눈이 답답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쪽에 살을 더 붙인다는 느낌으로 일단은 위쪽을 위주로 섀도우로 베이스 잡고 있는 거예요. 형태만. 어차피 일단은 또렷한 편이기 때문에 뭔가를 많이 진하게 그릴 필요는 없거든요.
음.
대신 이 약간 부족한 여기 부분을 펜슬로 채울 거고요.
음.
일단은 섀도우로 먼저 한번 형태의 느낌만 먼저 잡고 마스카라는 최대한 살에 안 묻게 자연스럽게 조금 밝아졌죠.
음.
그리고 이제 여기를 뒤를 이제 조금 또렷하게 모양을 잡을 거거든요.
음. 음.
눈썹은 항상 이 위에는 많이 안 잡을 거거든요. 선을 최대한 이쪽을 빼줘야 돼요.
음.
선을 흐트려줘야 돼요.
아.
다 하고 나서도.
음. 위쪽은.
네, 위쪽은 각이 잡히면은 이 전체적으로 결의 흐름이 탁 깨지기 때문에 눈 라이너도 길어졌으니까 살짝 눈썹도 같이 길어줘야지 밸런스가 맞아요.
네. 음, 음.
여기가 싹 들어가잖아요, 근육이. 여기만 해결해주면 전체적으로 좀 부드러워 보여요.
음.
눈 감아주시고 쿨이 돼요? 회색이 이게 잘 맞네요. 여기가 커요.
음. 여기 잡아주고 이 콧볼은 어떻게 해요?
근데 콧볼이 많이 크진 않아요. 넓진 않은데 여기를 오히려 넣어줘야지 싹 살아 보이는, 여, 여기도 다 넣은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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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자연스럽네요.
완전 자연스러워요.
완전 자연스러워.
완전 자연스러워요. 저처럼 까만 사람 안 보이거든요, 사실 컬러가. 근데 본인처럼 피부 하얀 분들은 이런 거 톤 괜찮아요.
계속 이렇게 발라도 안 뭉치고 안 답답하고.
응, 응, 응. 쉐딩은요, 여기 턱선을 먼저 잡아줘야 돼요.
음.
여기를 싹 잡고 위로 올려서 연결.
여기를 딱. 음. 음.
귀볼 같이 헤어라인 같이 자연스럽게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이게 더 이렇게 나와 보이니까.
음.
위치는 코 밑으로 일단 떨어지지 않게 여기 다크서클을 살짝 스친다는 느낌으로까지 올라가야 돼요.
음. 네.
왜냐면 뒤로 너무 빼면은 여기 옆이 넓어 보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찍히지 않게 여기 경계를 잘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음.
나비존은 여기가 너무 진하면 안 돼요. 스쳐는 지나가야 되는데 아니면 너무 인위적이고 술 취한 것 같이 되거든요.
음. 음. 음.
여기 포인트, 여기 슬쩍 스쳐 지나가고 여기를 이제 주는 거예요. 포인트는 여기 들어가서 손가락 바꾸는 거예요.
음.
아무것도 안 묻어있는 걸로 갔다가 다시 묻어있는 거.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펴주는 거예요. 원래 하시는 것보다 더 조금 앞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이실 거예요.
음. 음.
손가락을 안 쓰는 거랑 쓰는 거랑 번갈아 가면서 약간 써주면 좀 쉬워요. 어, 지금 살아나고 있어. 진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한국인들 여기가 많이 꺼져 있거든요. 여기 중앙부? 그거를 살리는 게 진짜 중요한데 여기만 그냥 슬쩍만 어, 살아났어.
음.
오늘 신제품 써볼게요.
보석 같아요.
이게 예쁘네.
음, 그건 몇 호인가요?
독보적으로 저는 이거, 이거 루비 리본.
루비 리본.
응, 쿨 톤 오늘 할 거잖아요.
음, 네네. 어, 이거 이쁘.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피부가 좋아서 사실 완전 빗어주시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오. 하이라이트는 양을 계속 묻히는 게 아니라 일단 찍어서 밀착을 시켜줘야지 쨍하게 예쁘게 나요.
음.
자, 어, 거울로 보면 뒤집어지지.
음. 오.
미스트를 이럴 때 한 번씩 또 뿌려주거든요. 어, 눈 감아주시고 얘네들이 이제 쫀쫀해지거든요. 일단 놔두고 모공이 없는 분들은 앞광대 살짝 반 정도 걸치듯이 살짝 해주면 웃으면은 뽕 튀어나와서 네, 여기까지 해도 돼요.
음. 음. 여기까지요?
이렇게.
음. 음.
이거는 cool tone lip liner인데 이거는 보기보다 사람들이 좀 어두워서 많이 안 쓰는 것 같은데 저는 어두운 거 음영 넣기 오히려 예뻐서 이걸로 넣거든요.
음. 음.
입술 지금은 거의 교정할 게 없는 입술이긴 한데 포인트는 저는 여기를 잘 건드려줘서 동그랗게 만들거든요.
음. 음.
왜냐면 너무 가파르면 뾰족하니까 입술이.
음.
근데 여기를 살짝 굴려서 볼륨을 채워주는 거예요.
음.
이거는 입술 톤 죽여주는 건데 이거 아시죠?
아, 네네.
좋더라고요. 컨실러보다는 텁텁하지 않아서 한번 죽여주고 블랙 체리?
음.
얘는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고 바르면은 약간 톤 다운돼? 쨍한 그런 거 아니고
화보나 막 그런 룩북 촬영하실 때 더 어쨌든 컬러감을 세게 바르시는 거죠.
빛에 따라 다른데 어떤 애 약하게 했는데 거기에 이제 카메라 조정하는 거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해요.
음. 음. 음.
세게 할 때는 세게 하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컨셉에 따라서 조금 포인트를 좀 찝는 편이긴 해요.
음. 음. 음.
블러셔도 이거보다 좀 더 강하게 하죠.
음.
아무래도 룩북 같은 패션 룩북 같은 거는 딱 거기 패션에 집중되지만 포인트 되는 부분은 딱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진에서 이제 볼터치가 오!
음. 음.
되게 포인트 된다는 거는 훨씬 일반인들 바른 것보다는 좀 더 진하긴 해요.
음. 음. 음.
약간.
이번에 피에서 나온 신상 하이라이터를 써주셨거든요.
여기 여기 안 나온 것 같아.
음, 여기 지금 광택이랑 아이 메이크업도 제가 하던 거랑 완전 다르고 컬러 톤도 힙하게 이렇게 맞춰주셨어요.
여기 광택이랑.
새롭게 변신해본 메이크업 어떤가요?
음.
레슨 가격은 십팔만 원이고 네이버에서 예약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